안녕하세요. 저희 고양 오리온이 창단 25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래서 퀴즈를 한번 내볼까 하는데요. 1번. 네, 읽어줘.
오리온 선수 중 25살인 선수는 누구일까요? 1번 이승현, 2번 조석호, 3번 박진철, 4번 이대성, 5번 한호빈입니다.
오리온 제과 중 1996년에 출시된 제과는 <laughs> 무엇일까요? 1번 통크, 2번 초코파이, 3번 와클, 4번 포카칩, 5번 마이구미 중에 96년에 출시된 제과는?
오리온 선수들 중 등번호 합이 25인 것은 무엇일까요? 1번 허일영 플러스 박진철 마이너스 조한진, 2번 이승현 마이너스 이종현 플러스 김강선,
3번 김무성 플러스 조석호 플러스 박재현, 4번 임종일 플러스 로슨 플러스 최현미.
5번 전성환 플러스 김세창 플러스 한호빈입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4월 6일 화요일까지 해당 영상에 댓글로 퀴즈 정답을 남겨주세요. 오리온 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이.